아합 역시 자신의 죽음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 욕망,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삶을 주장할 수 있다는 이 욕망을 절제하지 못하고 결국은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죽음을 경고하는 미가야를 옥에 가두었지만 그러나 마음속에 찾아오는 두려움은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합은 자신의 갑옷을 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입히고 자신은 일반 병사로 변장을 하게 됩니다. 아합은 자신의 알량한 꾀로 적군을 속일 수 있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봐 아람의 왕은 열두 명의 장수들에게 오직 아합 왕만을 쫓으라라고 명령하였고, 그들은 아합 왕의, 이스라엘의 왕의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을 쫓았으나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추격을 멈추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도 생각하지 않은 아람의 한 병사가 무심코 쏜 화살이 그것도 다른 것도 아닌 아합의 갑옷과 흉판 사이에, 그 솔기 사이에 꽂히게 됩니다. 아합은 그 마음의 두려움 때문에 아마 갑옷을 철저하게 입었을 거예요. 일반 병사의 옷을 겉에는 입었지만 속에는 그 흉판을 하고 또 갑옷을 곳곳에 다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그 화살이 아합을 향하여 쏜 것도 아니었는데 또 그 화살이 왜 갑옷과 그 갑옷 솔기 사이에 꽂혀 그의 심장을 꿰뚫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연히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내 삶에 찾아오는 일, 나의 만남, 또 내가 행하는 그 모든 결단과 순종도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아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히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아합은 또한 그 전쟁터에서 빠져나가려고 했지만 그날의 전쟁이 맹렬하여서 나갈 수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는 결국 전쟁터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의 피가 병거에 고이고 그 병거를 씻은 물을 개가 핥음으로써 엘리야가 나답의 포도원을 뺏었던 아합에게 경고했던 경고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사람의 말이나 또 지혜자의 그 중요한 조언이나 이 모든 것도 귀담아 들어야 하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진리입니다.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지금까지 다 이렇게 되었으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되어질 거야 라고 하는 추측이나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심판이든 그것이 축복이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들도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세상에 믿을 수 있는 것 없어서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갈팡질팡하고 있는 우리의 청년들에게, 우리의 젊은이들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다른 것은 너가 믿을 수도 있고 믿지 않을 수도 있고 따를 수도 있고 따르지 않을 수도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만은 반드시 이루어지니 이 말씀만은 결코 불순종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말씀에 약속한 하나님의 축복은 반드시 이루어지니 포기하지 말고 그 말씀 붙잡고 끝까지 순종하라고 가르쳐야 돼요.